얘네가 좀 많이 커지는 종 중에 하나입니다. 바로 그라눌라툼이라는 친구들인데, 이 녀석들은 이제 약간 지금까지 보여드린 애들에 비해 조금 건조한 환경을 선호하긴 합니다. 다만 이제 사육이 성체들은 뭐 약간 습해도 막 쉽게 죽진 않으나 새끼들이 약간 좀 쉽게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뚜껑 열고 사육장을 약간 말리다 보면은 이 새끼들이 버글버글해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이거 보시면 엄청 많죠? 이게 제가 한 2, 30마리로 번식을 이렇게 시킨 건데, 얘는 이제 새끼를 낳으면은 막 3, 40마리씩은 그냥 낳아버리고요. 많이 낳는 애들은 50마리까지 낳아서 얘네가 이제 번식시키는 재미가 있습니다. 이 친구는 이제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 친구인데 매직 포션이라고 하는 친구들이고요. 아무튼 그라눌라툼입니다. 별명이 땡크라고 불릴 만큼 생존력이 매우 좋아가지고 키우는 또 재미가 있죠. 공모드로 말면은 또 아주 귀엽거든요. 비비탄보다 큽니다, 얘들. 아무튼 이 노멀 사육장에서 이 매직 포션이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이 친구가 그라눌라툼 매직 포션이라는 친구들인데, 이 보시면 그라눌라툼 일반 그라눌라툼은 요 등에 형광색깔 무늬가 쪽쪽쪽 들어가는데, 요 그라눌라툼 매직 포션은 보시면은 형광색깔 무늬가 약간씩 끊겨 있고 검정색깔 점박이랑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. 얘들도 번식이 엄청나게 많이 되는 편이고요.